안녕하세요. 기초노동법 실무의 김형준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근로를 제공하시고 나면 돈을 받으실 텐데, 돈, 이제 임금이죠. 임금을 지급받으실 텐데, 이 임금 지급받는 방법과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임금을 지급받을 때 이것도 무슨 별도의 방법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임금을 어떻게 지급받느냐에 따라서 근로자들한테, 직원들한테 좀 불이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임금의 일부를 지급을 하면 그 임금의 나머지 부분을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계속 회사에서 근로를 할 수밖에 없고, 이런 경우에서는 강제 근로에 해당될 수도 있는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열악한 지위에 있는 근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임금을 이런 식으로 지급해라 하고 근로기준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근로자가 보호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크게 이제 임금이 4대 원칙이 있는데요. 이 4대 원칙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근로를 제공하고 임금을 지급받을 때 보호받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근로기준법은 이 임금과 관련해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임금은 통화로 직접 근로자에게 전액 지급돼야 된다. 그러니까 통화불로, 그리고 직접불로, 그리고 전액불로, 그리고 매월 1회 이상, 그러니까 정기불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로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서는 임금 일부를 공제하거나 통화, 그러니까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할 수 있다. 이렇게 예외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임금의 4대 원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화불 원칙, 직접불 원칙, 전액불 원칙, 정기불 원칙입니다. 요 원칙이 왜 나왔느냐? 다 이제 여러분들, 그러니까 근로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죠. 통화불. 그러니까 뭐 회사 제품, 그러니까 일을 하고 나면, 이 냉장고 회사요. 일을 하고 나면 그달 이제 월급을 냉장고 2대로 주는 겁니다. 오늘 고생했으니까 냉장고 2대 가져가. 그리고 네가 이걸 팔아서 뭐 생활비에 쓰든지 마음대로 알아서 해. 이제 황당한 거죠. 냉장고를 어떻게 자기 판매원으로 입사한 것도 아닌데 판매해서 자기가 이제 그 달 생활을 영위한다는 게 쉽지는 않으니까, 예, 돈으로 줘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이 불안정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통화불로 줘라. 그리고 직접불, 그러니까 근로자 본인한테 직접 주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한테 주지 말고 그 사람한테 꼭 그 사람한테 줘라. 본인이 확실하게 수령해야 된다. 그리고 전액 일부만 남겨두고 주는 게 아니고 그 전부를 다 주라는 겁니다. 일부 지급에 의해서 이제 강제 노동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정기불, 그 날짜에 그대로 꼭 지불 줘라. 안정적 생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달은 뭐 5일에 들어오고, 어떤 달은 10일에 들어오고, 어떤 달은 25일에 들어오고, 그럼 되게 생활이 들쭉날쭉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예측 가능해서 자기가 돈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생활을 영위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화로 직접 전액 정기불로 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화불 원칙입니다. 돈으로 줘라는 겁니다. 법령이나 단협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강제 통용력, 그러니까 이게 이 돈을 예를 들면 원화를 주면 무조건 너는 이게 1,000원의 가치가 있고 이 물건에 의해서 너는 어떤 1,000원에 해당되는 제품을 줘야 된다, 상품을 줘야 된다, 이런 이제 강제 통용력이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강제 통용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은행권, 우리나라 돈으로 뭐 1,000원, 10,000원, 50,000원 뭐 이런 금액들이겠죠. 이런 강제 통용력이 있는 통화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은 우리나라에 적용되는 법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이지 유로화는 아니라는 겁니다. 유로화는 직접불, 이제 통화불 원칙에 위배된다. 그러니까 통화로 지급, 우리나라 통화로 지급된 게 아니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화불, 우리나라 강제 통용력이 있는 돈으로 지급해라 는 거고요. 이게 예외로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어떤 경우가 있냐? 예외로 지급되는 경우에서는 뭐 법령이라든지 아니면 단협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 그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원법에 의한 선원의 임금, 이 경우에서는 이제 기항지, 그 배가 도착한 나라의 돈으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도 그 기항지에 가서 물건을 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항지에 돈을 지급할 수 있는 예외적으로 지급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원법에 의한 선원 임금 같은 경우에서 이제 예외가 인정이 되고요. 그리고 성과급은 원칙적으로 이제 임금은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임금이 아니고 예외적으로 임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성과급은 주식이나 현물로도 지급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리후생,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사택을 제공한다든지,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입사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서는 예를 들면 지방에 있어요. 지방에 있으면 서울에 있는 사람 지방까지 오기 힘드니까, 그리고 다른 지방에 있는 사람이 우리 지방에 오는 경우가 힘드니까 그 사람들은 별도로 사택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숙사 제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서는 돈으로 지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물의 예외가 됩니다. 그래서 사택 제공, 그리고 밥을 주는 겁니다. 돈으로 밥을 먹을 수는 없는 거죠. 밥을 직접 제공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식사 제공 등 같은 경우에서는 예외적으로 통화불의 예외가 인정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직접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직접의 의미는 뭐냐? 근로자에게 직접 준다는 겁니다. 근로자에게 직접. 그러니까 근로자에게 직접 주지 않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인한테 주는 건 안 되는 겁니다. 법정 대리인. 그러니까 친권자, 예를 들면 미성년자가 이제 일을 했어요. 일을 하고 나서 미성년자한테 돈을 직접 주라는 거지, 미성년자의 친권자가 와서 나 이 사람의 법정 대리인이니까 나한테 주세요, 요거 허용 안 된다는 겁니다. 그 근로자한테 직접 주라는 거고, 그리고 노동조합한테 임금을 지급하는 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노동조합이 나 노동조합한테 돈을 입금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직접 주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직접 받아야지 깔끔하게 해결되는 거지, 그 외 다른 사람한테 주면 안 된다. 그러나 예외적인 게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 이제 본인 명의 계좌. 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계좌로 입금하는 거죠. 계좌에 대해서는 본인이 지정을 하고 그 지정한 본인 명의로 되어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부분 회사 같은 경우에서는 계좌로 입금을 하죠. 계좌로 입금을 합니다. 요즘 이제 돈 이렇게 뽑아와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봉투에 집어넣어서 직접 주진 않죠. 대부분은 이렇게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의 사자에게 지급하는 것은 가능하다. 이 사자라는 개념이 좀 동물의 사자라고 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자? 이게 동물을 말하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쉽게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대리인과 사자는 어떻게 다르냐? 이 대리인은 일종의 권한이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사람한테 주세요 그랬는데 저 사람이 와서 나 이 대리인으로 왔으니까 뭐 얘 100만 원인데 깎아주고 90만 원만 받을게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한 일정 부분에 대해서 권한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사자 같은 경우에서는 이 사람한테 돈 주세요 그러면 100만 원이면 100만 원 전액 줘야 됩니다. 이 사람은 권한이나 법률행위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100만 원 전액을 이 사람한테 다 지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는 하나의 그냥 단순한 전달자에 불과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나는 A라는 사람한테 돈을 주면은 내가 받은 걸로 할게요. 이 사람한테 주세요. 이렇게 그 사람, 그 사용자한테 얘기를 해놓으면 이 사람이 사자로서 그 사람 돈을 받아서 그 근로자한테 직접 전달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에게는 지급하는 게 가능하다 겁니다. 그래서 계좌나 사자는 직접불의 예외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금 채권의 양도. 그럼 이게 내가 임금 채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을 하고 나서 100만 원, 200만 원 받을 돈이 있는데 요거를 다른 사람한테 줄게요. 이렇게 할 수 있냐는 겁니다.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양도는 가능합니다. 양도는 가능한데 여전히 직접불에 의해서 양도는 가능하지만 여전히 근로자한테 주라는 겁니다. 예, 양도해라. 양도하는 건 문제없다. 그렇지만 근로자한테 직접 주고 근로자가 그 사람한테 줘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임금이 압류된 경우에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사람이 돈을 빌렸어요. 빌려가지고 돈을 갚질 않았어요. 갚질 않았는데 채권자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법원에 소를 제기해가지고 압류가 들어왔어요. 그럼 이 압류된 금액을 그럼 사용자는 압류 채권자한테 줘야 될 것이냐, 근로자한테 줘야 될 것이냐 할 수 있는데, 압류된 채권에서는 채권자한테 직접 지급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일정 범위 내에서는 보호가 되는 생활 안정이 가능한, 생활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압류는 못하고 그 이상 부분에 대해서 압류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지급에 예외가 있는데요. 앞에서도 이제 보셨지만 이제 근로자 요청에 의한 이게 거의 가족에게 지급, 거의 뭐 사자에 가까운 사람들이겠죠. 이런 사람들한테는 지급 가능하다. 왜냐면 질병사고로 움직일 수가 없는데 직접 지급해야 되겠죠, 이제 가족한테. 그리고 근로자가 동의한 은행 계좌, 그리고 근로자가 사망하면 직접 받을 수가 없잖아요. 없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상속권자에게 지급 가능하다. 그리고 선언법에 의한 선언의 경우에서는 직접불에 예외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이제 임금 상계가 있는 경우, 임금 상계 어떻게 할 것이냐? 일방적으로 상계하는 게 가능하냐? 이 상계라는 개념이 뭐냐면 그거죠. 이게 흔히 얘기하면 쌤쌤? 이 용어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값세? 우리 경상도에서는 값세라 그러는데 <laughs> 이게 뭐냐면 그냥 서로 없애겠다는 겁니다. 예, 내가 100만 원이 있고 내가 받아야 될 금액이 100만 원이 있고 니한테 줘야 될 금액이 100만 원이 있다고 하면 요걸 갖다가 서로 퉁 치자는 겁니다. 오, 좋은 용어네요. 퉁 치자는 겁니다. 퉁 치자는 거. 예. 퉁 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일방적인 채권은, 일방적인 상계는 허용되지 않는다. 일방적으로 상계로 하자. 사용자가 내가 너한테 100만 원 줄 게 있고 네가 나한테 100만 원 줄 게 있으니까 우리 그로 그냥 퉁치자. 예, 일방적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근로자가 아, 나 어차피 내가 받아주주나 네가 그냥 중간에 그냥 없애는 거랑 똑같으니까 근로자가 자유로운 의사에 기해서 합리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게 객관적으로 존재하면 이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해서는 안 되고 근로자가 하는 경우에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임금 상계. 그리고 임금 포기. 임금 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임금 채권이 발생했다. 발생하고 근로자의 명시적이고 구체적인 동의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인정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임금 발생이 하지 않았다고 하면 이 부분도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금 채권이 발생되기 전에는 근로자가 이게 보호를 해주겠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든지 뭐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무효. 그런데 임금 채권이 발생하고 나서는 이 부분에서 근로자가 자유로운 의사로 내가 포기하겠다, 그냥 없애자, 그냥 안 받겠다, 이렇게 하면 그 부분까지는 허용해 주겠다는 겁니다. 임금 포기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이 그러면 임금 포기를 할 수 있냐? 노동조합은 안 된다는 겁니다. 노동조합은 어떤 경우에 되냐? 개별 동의나 이런 것들이 있을 경우에 단체협약만으로 이를 포기하는 지급협약 같은 거 할 수 없다. 그러니까 개별 동의가 있는 경우에서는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서는 힘들다. 그냥 단체 협약에 있다는 이유만으로는 포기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예. 다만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노동조합에서 체크오프라는 게 있죠. 노동조합비를 급여에서 미리 공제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건 가능하지만 임금 전액을 노동조합이 받는다거나 그런 경우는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임금 공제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 민소법에 의한 앞에 보셨지만 압류가 있고요. 그리고 국제징수법, 그러니까 나라에서 돈을 빼는 거는 다 가능합니다. 징수, 국세징수, 뭐 소득세, 지방세, 건강보험법, 그러니까 나라에서 우리가 빼는 돈은 그냥 예외적으로 다 인정하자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단협에 의한 공제, 이 제일 뭐 많은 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조합비 일괄 공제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하겠죠. 그리고 회사에서 돈을 잘못 줬어요. 원래 100만 원 줘야 되는데 120만 원 줬다. 20만 원 초과했잖아요. 그런 경우에서는 다음 달에 100만 원에서 20만 원 빼면 80만 원을 지급해도 된다는 겁니다. 초과임금. 그리고 뭐 감봉, 뭐 징계받아 감봉된다든지 아니면 쟁의행위하거나 결근하면 그달 하루 일당 까는 거죠. 예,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 적용된 겁니다. 예, 이런 경우에서는 예외적으로 임금 공제가 가능하다 겁니다. 그리고 임금, 뭐 퇴직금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압류, 아까 앞에 말씀드렸지만 압류 가능하다고 했죠. 압류가 가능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만큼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퇴직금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에 해당되는 것만큼만 가능하고요. 그러면 감액할 수 없는 부분은 얼마큼까지 감액할 수 있냐? 185만 원까지는, 예를 들면 이 월급을 200만 원을 받아요. 그럼 여기서 2분의 1이 아니고 200만 원 중에서 185만 원만큼은 보호를 해주고 나머지 금액, 그러니까 한 15만 원이죠. 15만 원만큼만 떼가라는 겁니다. 최소 185만 원은 보호를 해줘라는 겁니다. 그리고 급여가 중복적으로 지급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중복적으로 지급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그러면 압류를 어디까지 해야 될 것이냐? 될 수 있는데 이것도 뭐 단순하죠. 뭐 단순하게 다수의 직장으로부터 받는다 하더라도 또 합해라는 겁니다. 합해가지고 총 합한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그 비율에 따라서 2분의 1만큼은 보호를 해주고 그 2분의 1 초과하는 범위 내에서는 떼라. 이렇게 합한 금액 기준으로 계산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기불 원칙인데 일정 기간에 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기간이 일정 기간에 지급을 해야지 보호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기일에 지급을 하고, 그거는 이제 취업규칙에 반드시 이제 기일을 명시를 해야 됩니다. 취업규칙에 이 언제 지급한다는 말이 없으면 취업규칙은 제대로 된 취업규칙이 아니겠죠. 그래서 제대로 명시를 해야 되고, 그 날짜가 변경될 수 없는 특정일, 예를 들면 5일이다. 매월 5일에 그달 급여액을 지급을 한다. 그렇게 하면 그 전월 급여액은 그 이월 5일에 지급한다 그러면 그 5일에 계속 지급을 해줘야 됩니다. 예외 없이. 그렇지만 이제 정기불의 예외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 근로자들을 좀 넓게 보호해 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급이 아니라 이제 1월 초과하는 기간에 출근 성적에 의해서 지급하는 이제 정근수당이라든지 아니면 근속수당, 뭐 장려가급, 능력수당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급은 아니지만 2개월, 3개월마다 한 번씩 지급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이런 경우에서는 좀 넓게 넓게 보호를 해서 이것까지 이제 임금으로 좀 봐주고 해서 좀 보호를 해주자는 입장에서 이런 부분까지는 넓게 넓게 다 인정해 줍니다. 근로자도 보호해주고 사용자도 인정해주고 해서 정근, 근속 뭐 이런 부분들은 정기불의 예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그 통화불, 전액불, 직접불, 뭐 그리고 이제 정기불 원칙에 약간 좀 예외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비상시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 직원이 갑자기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달 월급이 들어와야지 그달 먹고 살 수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갑자기 집안에 우환이 닥쳤어요. 그래서 근로자가 이제 뭐 출산, 질병, 재해 등 뭐 갑자기 비용을 써야 될 일이 확 발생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경우에서 좀 가불 좀 해주라는 겁니다. 그럼 가불이 뭐냐? 그 일한 만큼만이라도 돈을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의 근로에 대한 임금은 주자. 그렇지만 아직 일하지 않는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기왕 불쌍하지 않냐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 근로에 대한 임금은 주자는 거고요. 그러면 이 비상시 지급의 예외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는 근로자 또는 그 근로자 수입에 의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자가 요런 출산 아니면 혼인 내지는 이제 부득이한 사유로 일주일 이상 귀향 요런 사유가 발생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좀 넓게 넓게 미래에 일하지 않은 부분이 아니고 과거에 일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보호를 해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근로자 또는 근로자 수입에 생계 유지한 자에는 이제 동거인도 포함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무조건 이제 들어줘야 되고요. 이게 안 들어주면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벌금. 벌금이 뭔지는 아시죠? 과태료와 다른 겁니다. 벌금은 행정벌이 아니라 형사벌입니다. 빨간 줄이 좀 남는다는 거죠. 물론 이제 벌금 자체가 완전 빨간 줄 확 이렇게 남지 않고 조회를 해야지 나오는 이제 뭐 형사벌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그래도 형사벌입니다. 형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비상시 지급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좀 보호를 하고 있다, 법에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제 임금의 지불과 관련해서 살펴봤고요. 임금의 지불은 통화 그리고 직접 전액 정기적으로 지급해야 된다. 그 외 예외적인 경우가 있긴 하지만 원칙적으로 그렇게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직원들이 보호가 되고 안정적으로 자기의 임금이 언제 들어올 것인지를 예상을 하면서 미래를 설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보호가 안 되면 생활하기 힘들겠죠. 예, 힘듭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근로자가 불의의 어떤 사고나 아니면 어떤 예측하지 못한 사태가 발생될 경우에 비상시로 지급해서 근로자들을 조금 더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만 이해를 하시면 아, 임금은 이런 식으로 지급돼서 근로자들이 보호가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상 오늘은 임금의 지급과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